털이 있어서 어땠어요?
약간 좀 정신이 좀 이상한.
안녕하세요. 땅콩. <laughs> 오늘은 어떤 몰카를 찍을까요? 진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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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가 되고 재밌는 몰카를 할 건데 근데 어차피 우리 여자이기를 버렸잖아.
약간 추잡스럽죠? <laughs> 맞아요.
여자이고 싶은 마음을 버렸으니까 할 수 있어.
우리 개그우먼이에요.
그렇지.
네.
<laughs>
어떤 몰카를 할 거냐면은 시민들한테 배드민턴을 치자고 할 거예요. 치는 순간 저희 몸에 그 겨드랑이 털이랑 배렛나루가 있을 거예요. 그거를 봤을 때
배드민턴을 계속 이어가서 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 사실.
<laughs> 근데 솔직히 하기 너무 창피해.
<laughs> 괜찮아, 우리는 개그우먼이야.
어, 맞아. 난 안 창피해. 나 원래 털보야. 배렛나루 있어.
어 맞아.
잠깐만.
내가 저번에 얘기한
맞아, 나 짝꿍댕이야.
<laughs> 나도야.
아무튼 우리 짝꿍댕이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 제가 이제 배드민턴을 치고 싶은데 칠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좀 같이 한 번만 쳐주면 안 될까 해서.
지금요?
네네. 한 번만 쳐주시겠어요? 아, 감사합니다.
네.
잠시만요. 아, <laughs> 네.
할게요.
네.
아이고 아이고.
<laughs> 잘 치시. 아, 잠시만요. 좀만 더워가지고 옷 좀 벗어도 될까요?
네.
아, 네. 해주시겠어요?
이게 진짜 힐링이었어.
네. <laughs> 네.
할게요.
네네. 제가 할게요. 아, 너무 더워. 아, 땀이 나가지고 좀만 빗고 할게요, 이거. 아, 땀이 나가지고. 한번 빗어줄 수 있어요? 제가 잘 안 보여서 그런데. 네, 부탁 좀 드릴게요. 아, <laughs> 좀만 살살 주세요, 네. 저분이 약간 좀 힘 조절이 안 돼가지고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아, 예. 아, 내 눈! 괜찮으세요?
<laughs> 되게 부드러우시네, 확실히.
아, 예.
이쪽도 해주시겠어요? 제가 사실은요, 저쪽에 한번 봐주시겠어요?
예.
<laughs> 저기 한번 봐주시겠어요? <laughs> 몰래카메라였습니다. 겨드랑이 털이 있어서 어땠어요?
약간 좀 정신이 좀 이상한.
아, 네, 저희가 이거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데, 네, 촬영한 거 올려도 될까요? 괜찮아요?
예.
아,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한 번 더 빗고 해도 돼요?
<laughs> 네, 빗어주세요.
제대로 제대로.
아!
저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제가 지금 배드민턴을 너무 치고 싶은데 같이 치기로 한 친구가 안 왔어요. 근데 이거 한 번만 이거 여기 여성분 한번 쳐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너무 심심해가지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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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아, 자, 잠시만요. 두 분. 칠게요. <laughs> 아유, 안 맞으시나 보다. 자, 치겠습니다. 야. 아, 이거 안 되네. 아, 왜 안 되지? 덜 풀었나? 아. 아. 아! 하! <laughs> 예?
기억이 많네요. 기억이 많아.
이거야, 이거. 아니, 제 어린 아가들인데 어떻게 좀 품으시겠어요?
Nope.
아, 괜찮으세요? 아. 어? 안녕. 제가 저기 사실은 저희 그 땅콩찐콩 채널이라고 저희가 이제 좀 재미를 드리고자 한번 재밌는 이게 퍼포먼스 준비 어떠세요? 이런 여자 어떠세요?
Nope.
아,
말을 자궁이 건강하면 생긴대.
자궁이 건강한 거래? <laughs> 아, 그러면 제가 딴 거 드릴 거 없고, 제 배렛나루 한번 선물 드려요. 건강한 자궁을 상징하는 배렛나루 털.
오빠 가지고 있어.
아이고. 자, 그럼 마지막 외치면서 땅콩 찐콩 콩 콩 콩 콩 콩.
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 콩, 찐콩, 콩.